할렐루야. 6월 4일 화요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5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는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하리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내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지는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으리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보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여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람들아,
사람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 안에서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선하고 또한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움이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너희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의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새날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베드로전서는 환난 중에서 인내하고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다. 또 풀은 쇠하고 꽃은 마르되 영원히 함께하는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 그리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우리에게 건물의 모퉁이 돌이 된 산 돌이신 예수 위에서 우리가 지어져 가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우리의 산 소망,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는 돌 위에서 건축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사람들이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를 말씀하는 거죠. 이 육체의 정욕과 싸우라는 거예요. 11절에 보면 육체의 정욕이 우리의 영혼을 거스른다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에 보면 육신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육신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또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반면에 영의 사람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에 순종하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라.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아까 살아있는 말씀, 살아있는 소망, 살아있는 돌이신 그리스도 예수에 건축되니 우리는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육신의 정욕과 맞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몇 가지 예를 드는데 특별히 선한 일을 통하여 12절에 보면 너희 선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또 15절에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이런 게 있습니다, 여러분. 착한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은 아닐 수 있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해야 합니다. 타고나기를 좀 어질고 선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뭐 예수 믿는 거는 믿음이 있어야 되니까 믿음은 없는 사람이 있어요. 뭐 저희 친척 중에도 정말 사람은 누구보다 좋은데 이렇게 전도를 하면 야, 그 예수나 부처나 다 착하게 살자는 거 아니냐. 아유, 나는 그냥 착하게 살게. <laughs> 그냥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정말 착했는데 예수 믿는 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예수 믿으면 또 착해야 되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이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선한 일의 모범을 보이셨는데, 근데 반대로 예수 믿는데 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오늘 이 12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우리가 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또 15절처럼 우리가 착하고 선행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무식한 말로 우리의 믿음을 또 우리의 하나님을 욕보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착한 삶을 또 추구해야 됩니다. 우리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렸을 때 자라면서 아유 그러니까 언니지, 아유 그래서 맏이는 달라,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저희도 삼남매로 자랐는데, 왜냐하면 누나는 항상 양보했고 항상 참았고 항상 제 가방 들어줬고, 그래서 사람들이 아유 그러니까 누나지, 그냥 누나다운 행동을 하니까 누나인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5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는데 여동생을 그렇게 배려를 하지 않았어요. 제가 5살이나 많아서 제 6학년 때 1학년인데 학교도 제대로 안 데리고 다니고, 막 누나는 저를 5년 내내 학교를 데리고 다니고 가방 들어줬는데 저는 1학년 여동생도 제대로 안 돌보고 그래갖고 맨날 듣는 얘기가 너는 어떻게 오빠가 돼서 그러느냐. 그러니까 이제 그 이름의 값이 있는 거예요. 누나는 누나의 값을 하는 거고 오빠는 오빠의 값을 하는 거고, 뭐 그 부모는 부모의 무게가 있고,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또 그리스도인의 무게가 있는데, 야, 예수 믿는다면서 어떻게 더하냐, 뭐 우리랑 똑같냐 이러면은 그 무게의 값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아, 예수 믿는 줄 알았어. 어쩐지 사람이 좀 다르더라. 이러면 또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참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육신의 사람도 아까도 말했듯이 언니나 누나도 자기 몫이 있는데 하물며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자기의 몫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면서 16절에 보면 너희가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중에 가장 놀라운 선물이 자유의지입니다. 자유의지. 자유의지는 뭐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사도 자유의지가 없어요. 천사는 순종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근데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처럼 하나님처럼 자유의지를 주신 거예요. 이게 엄청난 선물입니다. 그런데 생각해야 되는 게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가나 모든 것이 이제 그 유익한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의 유익과 또 우리의 덕을 세우는 게 아니라 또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자유로 자신의 악을 가리우는데, 내 악을 덮는데 쓰는 게 아니라 우리의 자유의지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하나님의 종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가 순종하고 또 선행하고 용납하고 이런 삶이 우리의 자유의지로 하면 이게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자유의지로 아니 내 마음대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뭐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그렇게 하겠다는데 누가 만려해? 뭐 법을 어기지 않는 이상 그건 뭐 아무도 못 말리죠. 경찰도. 근데 법을 어기면 이제 뭐 또 다르겠지만, 그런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법을 넘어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는 그 자유의지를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높은 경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몇 가지 이제 예를 듭니다. 13절에 보면 인간의 제도를 위하여 순종하고 왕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래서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 그 6월이 호국 보훈의 달, 나라 사랑의 달이잖아요. 현충일도 있고 6.25도 있고, 나라가 있어야 또 백성도 있고 나라가 있어야지 자유로운 신앙생활도 하고, 우리가 부족한 게 있어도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말은 옳지 않습니다. 뭐 헬 조선이라는 등, 뭐 이놈의 나라라는 등, 우리가 참 말이 중요한데, 여러분 자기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이렇게 비하하면 그게 보기가 좋지 않죠. 어디 밖에 나가서 아유 이놈의 집구석 말이야 이러면은 자기도 그 집의 남편이고 아내고 그 집의 구성원인데 이놈의 집구석, 그럼 자기에게는 책임이 없나요? 자기가 다니는 교회를 이놈의 교회 말이야 막 이러고, 아니 자기도 직분자인데 이놈의 교회 하면은 그 이놈의 교회예요? 하나님의 교회지. 이놈의 나라 말이야. 우리가 그 백성이고 그 땅에서 어쨌든 살고 있고 은혜를 누리고 있는데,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면 기도하고 또 더 어떻게 섬길 수 있는가, 나로부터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지. 여러분 어디 가서 누워서 침 뱉지 마십시오. 이놈의 집구석, 이놈의 교회, 이놈의 나라 이러면 누워서 침 뱉는 거예요. 여러분과 전혀 관계없는 곳이 아니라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곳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더 사랑하는 책임을 가진 사람들이다. 또 18절에 보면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에게 순종하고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종들이 많았습니다. 그때는 로마 식민지 시대이기 때문에 자유인이 한 4분의 1, 4분의 3들은 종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환들아 얘기는 종들아 이런 뜻입니다. 주인에게 순종하는데 관용하는 자들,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순종하고 까다로운 주인한테는 우리가 몰래 뭐 나쁜 짓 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좀 항상 어떤 그 아랫사람들에게도 선한 마음을 품고요. 또 윗사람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이 아시고 사람들이 알아요. 그런데 우리가 윗사람을 욕하고 아랫사람에게 못되게 대하면 하나님도 알고 사람도 아는 거죠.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겠느냐. 우리가 누군가를 저주해서 그 사람이 잘못되면 여러분 그 마음의 짐이 얼마나 크겠어요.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해서 그 사람이 잘 되면 얼마나 우리가 또 기쁘겠어요. 뭐 내가 잘 된 것은 아니고 내가 망한 것은 아니지만 내가 저주해서 누가 망했고 내가 축복하고 내가 기도해서 누가 잘 되면 그럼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이게 책임이 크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당하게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 생각하면서 참는 사람은 아름답지 않느냐. 근데 죄가 있어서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면서 고난도 참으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세상은 이 부당하게 절대 참지 않습니다. 세상은 조금 더 손해를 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개의치 아니하시고 부끄러움을 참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는 우리 삶에서 조금 더 참지 않고 조금 더 손해보지 않으면 그게 아름다운 삶이냐라는 거예요. 예전에 읽었던 글에서 한 수도원에서 일어났던 사람, 수도사는, 수도원은 그 당시 남자들만 들어가는 데고요. 수녀원은 여자들만 들어가는 데죠. 그 마을 그 변두리에 수도원이 있었는데 어느 날 한 여인이 아기를 안고 찾아왔어요. 여기 아기 아빠가 이 수도원에 있다는 거예요. 수도원이 발칵 뒤집혔죠. 아니, 여기는 하나님께 서원하고 평생 이제 혼자 살겠다고 이제 수도원에 서원하고 들어왔는데 한 여인이 아기를 안고 나타나서 아기 아빠 여기 있으니까 아기 키워라. 난 이제 타향으로 가야 된다 하고 아기를 맡기고 간 거예요. 누구냐? 막 찾아냈는데 그 수도원은 이렇게 폐쇄 수도원이라서 한번 들어오면 평생 죽을 때까지 못 나가는데 주방을 담당하는 수도사가 음식 재료 구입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는 그 수도사가 있었어요. 그 수도사가 젊고 방만하게 생겼거든요. 그 여인을 데려와서 이 남자냐 이분이냐 했더니 그렇다고 이 사람이 이 애 아빠라고. 그러고는 그냥 그 애를 맡게 된 거예요. 그러고는 온갖 비난과 이제 징계를 받고 그 애를 키우게 된 거죠. 그래서 평생 아이를 키웠어요. 아이를 잘 키웠고 아이를 세상에 내보냈어요. 그리고 그 수도사가 나이가 들어서 죽었어요. 그 잘못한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그의 선행과 그의 기도와 그의 삶을 기억하면서 이제 마지막 입관 예배를 드리려고 몸을 이렇게 씻기는데 보니까 여자였어요. 남자가 아니었어요. 여자로서 무슨 말 못할 사정으로 수도원으로 들어왔는데 그분은 애를 낳을 수는 있어도 애를 가지게 할 수 있는 분은 아닌 거죠. 그런데 그분은 죽을 때까지 그 여인을 위해서, 그 아이를 위해서 자기가 참고 손해본 거죠. 만약에 아니라 그러면 그 여인은 뭐가 되며 그 아이는 누가 맡을 것이며, 또 혹시 또 그 수도원에 진짜 또 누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냥 그분이 다 이렇게 감당했다, 뭐 그런 내용을 오래전에 책으로 읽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살면서 뭐 억울한 일도 있고요, 또 뭐 불편한 일도 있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생각해서 참으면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요. 그때그때마다 우리의 자유를 써서 우리가 당한 거 몇 배로 갚아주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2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때문에 어떻게 하셨느냐? 죄를 범하지도 않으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도 않으셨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도 않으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다 부탁하셨습니다. 심지어 나무에 달려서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고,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말씀처럼 우리는 전에 양과 같이 다 길을 잃은 사람들인데 이제는 영혼의 목자요 감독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모든 걸 참고 또 우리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희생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 너희도 그 자녀에 합당한 삶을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이것이 우리 베드로 사도가 초대교회에 주시는 권면이면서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또 이 사랑으로 또 이 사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빛된 삶, 또 우리의 이 믿음의 삶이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복음을 세상에 선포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라 말합니다. 그를 위하여 우리의 공동체에 대해서 또 때로는 우리의 개개인에 대해서 우리가 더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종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삶, 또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우리가 그 육신과 싸워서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